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 일 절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작정과 인간의 자유의지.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기에 하나님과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여러 토론하는데요. 사실 그, 어, 대비 자체가 잘못됐어요. 하나님이 택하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자유, 그렇게 이야기해야 되거든요. 그리스도와 인간의 자유 사이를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신학에서 그리스도를 쏙 빼버리고 하나님과 인간하고 같이 한마디로 연결해가지고 논쟁을 한 거예요. 은혜냐 의지냐. 그거는 뭐냐, 잘못된 거예요. 출발 자체가. 왜냐하면 인간은 그리스도를 따라 지음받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인간관계를 이야기를 했어야 돼요. 음. 예를 들면 하나님이 이제 그리스도를 택하셨는데 그리스도의 형상을 지음받은 인간이 어, 그리스도 안에 있냐 밖에 있냐, 음. 그리스도를 따라 지음받았던 게 뭐냐, 그러면 이제는 그리스도를 떠났던 게 뭐냐, 그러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 우리가 아, 회복됐다는 게 뭐냐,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성경적인 해결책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그런 이야기해서 질문을 제대로 해야지 대답이 나온다고. 질문이 잘못되면 해답 자체가 이렇게 잘못됐거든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작정 또는 은혜와 인간의 자유의지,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원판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인간의 관계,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차라리 맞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사사시대가 끝나가는데 마지막 이 사사가 사무엘이고, 그리고 사무엘이 늙으니까 사무엘의 아들들, 여기 보면 요엘과 아비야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사사시대에 지겹다는 거예요. 왕국시대로 가게 해달라는 거죠. 왕을 세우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뜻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이 요구하고 있는 왕을 구하는 것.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과 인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인간 자체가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형상도 지음받은 인간 간의 관계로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명확하게 그게 안 드러나니까 사람들이 항상 하나님과 인간 그렇게 생각하죠. 어, 그리스도와 인간 사이의 관계로 생각하지 못하니까. 그게 언제 드러납니까? 그리스도가 인간으로 오신 이후에서 드러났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이제 구약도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따라 지음받았을 때 인간의 모든 자유의지나 예를 들면 자유감정, 자유, 예를 들면 지성, 자유로운 인격은 다 그리스도 안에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주권 안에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영적으로는 그리스도 안에 있냐 밖에 있냐 그러지만 그리스도 주권 안에 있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떠나서 인간을 논할 수가 없어요. 심지어 그리스도를 비판하고 그리스도를 거역하는 사람도 그리스도를 따라 지음받은 자예요. 그런데 그가 이제 그리스도를 거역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거죠. 물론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 순종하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고, 이게 이제 신약 성경이 말하는 진리거든요. 그럼 그 진리 안에서 우리가 이 구약에 있는 말씀을 이제 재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이 타락할 때 여자의 후손인 그리스도가 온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기까지 모든 것은 그리스도가 오기 위한 징검다리예요. 통로고 그리고 수단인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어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에 가게 한 거는 이스라엘 천년만년 부국강병 속에서 그들이 강대한 나라를 이루는 게 아니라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이스라엘이 존재하는 하나의 정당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은 하나님께서 이 사사시대를 통해서 당신이 직접 왕노릇을 하셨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는 왕이 없고 임시적으로 세운 사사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사무엘 시대가 끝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저히 외적의 침입을 못 견뎌서 견고한 상비군을 가진 왕을 달라고 그런 거죠. 거기서 이제 이 사무엘과 이스라엘 장로들, 하나님과 이스라엘 장로들 사이에 갈등이 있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허락하십니다. 자, 이거 뭐를 말하냐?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나름대로 합당한 요구를 하시게 되면 하나님이 그의 싫더라도 허락을 하세요. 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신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인간이 요구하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따라서 섭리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나 그리스도의 주권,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당신의 길을 예비함에 있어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이게 인간들이 왕, 왕국 시대를 예를 들면 펼쳤기 때문에 이제는 예를 들면 이스라엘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는 게 아니라 역설적으로 그 왕, 다윗 왕의 계보에서 메시아가 온다고 이제 주님이 계시를 해버리잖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사무엘이 늙었어요. 그러니까 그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세도 사사인데 이 사무엘까지 사사 시대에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세우신 사사가 있고, 어, 여기 보면 이제 한마디로 그 계승된 사사가 있다는 걸 추정해 볼 수가 있죠. 왜 그러냐면 엘리도 두 아들을 사사로 이렇게 세워서 역할하게끔 했거든요. 어. 근데 여기서는 명확하게 사무엘이 두 아들을 사사로 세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어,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고 차자의 이름은 이제 아비야라. 네. 그들이 이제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됐어요. 그런데 참 역사는 돌고 도는가 보죠. 엘리가 두 아들들 교육을 제대로 못 시켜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업수 여기고 제사를 업수 여기고 성막에서 시종되는 여인들을 한마디로 음행한 그런 죄를 져서 그 엘리 가문과 그에 있는 홉니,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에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서 교훈을 받아서 사무엘이 자녀들을 잘 키웠을 법도 하는데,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 사무엘은 위대한 사사요 선지자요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했지만 그 아들들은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그러지 않습니까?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아니라. 그러니까 도저히 참을 수 없으니까 이스라엘 장로들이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 찾아가가지고 그 이야기는 당신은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사사로서 합당하지 않으니까 이제 우리에게 왕을 세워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냥 모여서 왕을 세워도 되잖아요. 그런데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이야기는 적어도 이스라엘 장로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사체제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사인 사무엘을 찾아가서 이제 왕국 시대로 가는 전환적인 역할에 있어서 당신이 허락해달라는 거죠. 사무엘이 어, 우리에게 왕을 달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딱 들은 순간 그를 기뻐하지 않죠. 지금 하나님이 직할통치하는 거죠. 하나님 직할통치했다니까 열두 지파 가운데 하나님이 다 계시로 나타나가지고 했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운 사무엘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성령을 부으셔서 이 나라를 통치하는 거죠. 근데 이 사무엘이 이제 늙고 죽게 되면 그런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카리스마 통치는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합당한 사람이 세워져야 되는데 사무엘의 두 아들은 거기에 합당하지 않고 특별히 여기 보면 뇌물을 받고 이익을 따라서 재판을 굽게 하는 한마디로 타락한 사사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사사가 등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실은. 근데 이거를 이스라엘 장로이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다는 거죠. 왕을 세워서 왕국 체제가 돼가지고 왕이 거느린 상비군에 의해서 나라를 지키는 왕국 시대를 요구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께 물어보잖아요. 예, 사무엘이 항상 중요한 일에 대해서 매사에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 우리가 그 훈련을 지금 받고 있는데 그 쉽지 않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사무엘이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림으로 왕이 되지 못하게 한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과거의 죄를 다 끄집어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나온 날 때부터 카마드로 오늘까지 항상 하나님을 거역하고 다른 신을 섬겼다. 지금도 너한테 그렇게 대하는 거다. 그러면서 그 왕국 제도에 대한 병폐에 대해서 엄히 경고하고 어, 왕, 그들이 원하는 대로 이제 왕을 세워라 그 이야기하죠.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들한테 가서 앞으로 들어설 왕국 체제에 대한 하나의 단점 또는 병폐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어, 핵심은 뭐냐? 어, 왕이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병거와 말을 몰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너희 아들들은 천부장, 오부장, 오십부장이 되어서 그 군대의 장관들이 될 거고, 아니 그 장교들이 될 거고, 또 어, 밭을 가게도 하고 추수하게 할 거란 거죠. 그래서 자기 무와 병거의 장비를 다 만들게 하고, 심지어 딸들은 데려다가 향료를 만들고 요리하게 하고 떡 굽게 만들고, 그리고 너희들의 밭과 포도원에 나온 제일 좋은 거는 가져다가 신하들 줘버릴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 바쳐야 할 십일조를 이제는 왕이 곡식과 포도원의 소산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자기 관리와 신하들에게 준다. 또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녀들은 데려다가 전부 다 일시키고 나귀를 끌게 할 것이고, 양떼의 십분의 일도 가져다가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을 왕이 소비할 뿐만 아니라 너희는 이제 왕의 노예가 된다. 그래서 사무엘상 팔 장 십팔 절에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자, 이 왕이란 건 단순히 사사를 세운 것처럼 왕을 세우는 게 아니에요. 사사 시대가 끝나고 왕 시대가 되는 거예요. 왕국 시대가. 왜 그러냐면 왕국 시대는 세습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모든 조직과 군대와 그 시스템 자체가 세습이 돼버리기 때문에 다시 사사 시대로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제 왕국 시대에 너무나 고통스러웠던 나한테 부르짖어 봤자 이제 내가 응답하지 않겠다. 바로 이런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의 섭리의 하나의 그 단계예요. 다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왕국 시대에서 공화국 시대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지금? 음. 그게 천육백사십이 년인가? 청교도 혁명을 통해서 비로소 이 왕국 시대가 공화국 시대로 확실히 바뀐 거거든요. 그 어떤 그 원초적인 것은 어, 천오백 년 종교개혁이 일어나서 스위스에서 이 칼빈이 한마디로 대의정치를 했어요. 이제 그게 있지만 도시국가였기 때문에 역사상 그것이 부각이 안 된 거고, 그 왕국에서 이제 공화국으로 바뀐 게 제네바라든지 어, 그런 데서 이제 그렇게 된 거지만, 음, 국가 단위 이루어진 것은 천육백사십 년대 영국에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왕국이 무너져서 지금 오늘날 공화국 시대가 됐는데, 이 공화국 시대는 다시 왕국 시대를 못 돌아가요. 왕국 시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이 뭐냐, 독재자들이에요. 예. 공화국을 빙자해가지고 자기가 왕처럼 군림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공화국 시스템이 오늘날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다 와해되고 마지막 주님 오실 때는 지구 국가가 출현하는 겁니다. 지구가 전체 하나의 국가가 되는 것. 그랬을 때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자, 영의 입맞은 자들이 전 지구를 장악하는 일종의 뭐냐, 지구 통치자들이 되는 거, 통치 계급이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어, 마지막에 주님께서 거룩한 자를 휴거시키고 주님이 오셔서 그들을 멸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시대적인 응답을 하실 때 개인적으로 응답하는 것과 시대적 응답이 달라요. 여기서는 왕, 왕을 단순히 하나 세우는 게 아니라 왕국 시대가 시작돼 버리는 거예요. 어, 근데 백성들이 사무엘 말을 듣지 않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왕을 달라고 계속 우깁니다. 그러면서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우리의 왕을 우리를 다스리게 하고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왕을 달라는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 한마디로 우리를 다스려 달라는 거고 전쟁이 나면 앞서가 싸우게 하다나 그겁니다, 이게. 그렇다면 지금까지 사사시대는요, 하나님이 다스렸고 사사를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가서 전쟁에서 승리하게끔 사사에게 카리스마를 부어주신 거예요. 그거 못하겠다는 게 이제는 우리가 너무 귀찮고 불안해서 못 살겠으니까 왕을 주셔서 왕이 다스리게 하고 왕이 한마디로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게 해달라. 그런데 문제는 이 왕이 하나님 말을 안 들었을 때 어떻게 되냐 이거죠. 그러면 그 왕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왕의 노예가 됩니다. 그거를 주님께서 경고를 하신 거죠.
어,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이제 사무엘이 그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각기 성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이제 어, 이십일 세기는 어, 국민국가 시대에서 뭐로 가느냐, 지구국가 시대로 가는 과정들이었다. 어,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 대 강국 외에는 다 국가가 허물어져요. 와해되고, 그리고 국가가 무용지물이 돼가요. 어, 그 과정을 제가 말씀드렸죠. 음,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국가가 재정이 거덜나면서 국가가 이제 무너지고, 또 반란이나 이런 쿠데타가 자꾸 있어서 국가가 작동이 안 되니까 결국 무너져서 그렇게 되고, 팬데믹 같은 자연적인 재해가 일어났는데 그것을 국가가 수습하지 못하고 재정적 자원 그래 무너지는 거. 또 사람들이 복지라 그래서 계속 국가가 빚을 내가지고 그것을 하다가 이제 그 빚을 갚지 못하니까 주저앉게 된 겁니다. 제가 일본이 망한다 그랬잖아요. 올 일월 초에 일 달러당 그 백이 엔이었어요. 백이 엔. 그런데 지금 얼마가 됐냐? 일 달러당 백삼십 엔이 된 거예요. 일본의 엔화의 가치가 폭락을 해버린 겁니다. 이십오 퍼센트나. 그럼 뭐를 말하느냐? 옛날에는 이게 폭락하는 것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지금은 일본 경제 자체가 어, 세계적인 그런 어떤 그 시장에서 일본은 한마디로 말해서 그 낙후돼 있고, 예를 들면 쇠락했다는 평가가 내리니까 엔화에 대한 그렇게 가치가 하락이 돼버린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일본이 물가는 폭등하고 경제 성장은 이루어지지 않고 실업은 발생돼 가지고 푹 주저앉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한때 미국 다음으로 세계 이 위 국가였는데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전 세계 이백 개 국가 중에 내노라는 국가들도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푹 주저앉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내가 문재인을 비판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떻게 우리나라가 해방 후에 지금 칠십칠 년이가 됐죠. 된 동안 문재인 정권 하에서 빚이 한 사백조? 그 전까지는 육백조였어요. 근데 사실은 정부시 사백조인데 예를 들면 공기업이라든지 국민연금이라든지 의료보험이라 이런 데를 얼마나 긁어서 돈을 써버렸는지 알 길이 없어요. 계속해서 퍼져버렸기 때문에. 어. 거기는 이제 통계 안 잡히거든요. 그렇게 완전히 나라를 거덜내버린 겁니다. 그런데 공짜에게 눈이 어두운 국민들이 그걸 좋아하죠. 그래서 이 시스템이 한번 딱 굳어지면요, 계속해서 국가가 지출을 해야 돼요. 그러면 나라가 이제 거덜나게 되는 거죠. 뭐 나다야 이제 주님 오실 때 다 거덜나는 거지만, 저는 세계 선교를 하기 위해서는 나라가 재정적으로 거덜나면 안 돼요. 국가 안보에 있어서도 침범을 당하면 안 되지만 재정도 거덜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성도덕이 무너지면 안 되고, 그게 몇 가지가 고쳐줘야만 이 나라가 아시아 선교, 세계 선교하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근데 시대가 변하는 걸 모르고 목사들이 어때요? 정치, 종교 분리야 그러면서 정치가 어떻게든 관계없이 목회만 열심히 한대. 목회할 자유도 없어져요. 그야말로 목회할 수 있는 모든 기반이 다 와해돼 버려요. 음, 경제가 망가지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음란해져 양심이 마비돼 버려요. 아무리 목회를 열심히 해도 목회 열매가 없어요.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 됐냐? 오직 예수라고 하는 신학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삼위적 계시를 보신 게 알겠죠? 오직 예수라고 하는 특별 계시만 강조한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전도하고 교회 세우고 신학교 보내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그, 그 선교단체 만들고 파송하면 된다. 그 사이에 어떻게 됐어요? 일반계시 영역은 다 반기독교 세력이 장악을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영적 계시를 무시하니까 사람들이 어때요? 영성이 떨어지니까 이제 성경도 안 믿어버리는 거예요. 신학이 이렇게 역사적 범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싸한 거죠. 오직 예수. 말이 그럴싸한 거지만 오직 예수가 있으면 예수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는 옛날에 좋게 생각했죠. 저도 한동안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나중에 좀 이상한 거예요, 이게. 예. 구원에 관한 한 오직 예수지만 삶에 관한 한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성령, 삼위일체론적으로 가야 돼요. 이제 그런 어떤 새로운 개혁을 코리아 교회 하나님 맡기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찌하든지 삼위적 계시를 따라 살아가는 탁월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기뻐하는 영혼몸의 성전을 이루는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